성경에는 그 여러 가지 연관 구절이 있어요. 연관 구절이 있어가지고 어떤 한 말씀이 있으면 그게 진리인지 아닌지를 보려면 다른 구절들을 찾아봐야 해요. 그래서 훈계 위에 훈계, 줄 위에 줄, 이사야서에 있는 말이죠. 말씀들을 이렇게 찾아보는데 오늘 연관 구절 한번 봅시다. 이런 말씀인데 이것이 누구에 관한 얘기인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새 언약은 우리하고 상관없어요. 우리는 새 상속 언약이죠. 상속. 이들은 그냥 단순한 언약이에요. 그런데 누구와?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남유다와 새 언약을 맺겠는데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그들을 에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던 날에, 출애굽이죠. 그들과 맺은 언약에 따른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새 언약이에요. 이건 옛 언약이죠. 이건. 이 언약은 에집트 출애굽의 언약이 아니단 말이에요. 내가 그들에게 남편이었을지라도 과거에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어. 근데 이제 새 언약을 맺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곧 그날들 이후에, 이건 대환란 이후에 내가 내 법을 그들의 속 중심부에 두고 그들의 마음속에 그것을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주가 말하노라. 여기에 관한 연관 구절이 봅시다. 에스겔서 36장입니다. 36장. 몇 절부터 볼까요? 21절부터 봅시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집이 이교도들이 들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딱하게 여긴느라. 출애굽하고 나서 그 이후에 다윗 솔로몬 이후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집에게 이르기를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의 집아, 내가 너희를 위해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또 이교도들에게 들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해 행하였느니라. 지금까지도 이스라엘은 다윗 솔로몬의 그 왕국 이후로 타락해서 현재 25년 지금까지도 이교도들 가운데서 더럽힌 내 큰 이름 곧 너희가 그들의 한가운데서 더럽힌 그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하 다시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리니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 가운데서 거룩이 구별됐대 내가 주인 줄 이제 이교도들이 알리라. 자, 출애굽을 시켰어요. 1491년도 BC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어느 때까지 BC 그래도 1000년까지는 그런대로 이때 이제 다윗 솔로몬의 80년의 왕국을 유지하고, 그런데 그 이후로 이제 죄를 진단 말이에요. BC 600년 무렵에. 그래서 이제 이들이 이방인들에게 뺏겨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70일에가 나오죠. 70일에 성경에 BC 455년 무렵부터 이제 이때부터 이제 이방인의 때가 시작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 십자가 보내줬구만. 이들은 안 믿어. 이들은 안 믿어요. 안 믿을 때 다시 2025년도에 우리가 언젠가 있는데 천년왕국에 환란, 대환란을 거치고 난 뒤에, 대환란, 7년 환란을 거치고 난 뒤에 이때 가서 천년왕국에 가서 그러니까 이교도들 앞에서 너희를 거룩히 구별해내겠다. 내가 너희를 이교도 가운데서 취하고 모든 나라에서 모아 디아스포라 됐잖아요. 현재 이스라엘이 싹 세계로 흩어져 있잖아. 근데 천년왕국 때 모은단 말이에요. 너희 땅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데려가리라. 그때 내가 정결한 물을 너희 위에 뿌려 너희를 정결하게 하되 너희의 모든 더러움과 너희의 모든 우상으로부터 너희를 정결하게 하라. 또 내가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고 <clears throat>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 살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너희의 살로 된 마음을 주리라. 너희는 누구라고? 이스라엘이에요. 우리는 현재 새 마음을 받았어. 새 영을 받았어. 우리 크리스찬은. 우리는 돌 같은 마음이 제거됐어. 이미. 예수님을 믿었으니까. 근데 이들은 현재 안 믿고 있잖아, 이스라엘은. 그럼 마지막 대환란 때 겪고 나서 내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하여금 내 법규 안에서 걷게 하리니 너희가 내 법도를 지켜 행하리라. 천년왕국에 이제 산상수훈 같으리 법이 생겨나는데, 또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 너희가 거하면서 중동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37장에 가면 나오잖아요. 주의 손이 내 위에 마사 주의 영 안에서 나를 데려다가 뼈가 가득한 골짜기 한가운데 두시고, 그 뼈들이 마른 뼈가 살 수 있겠느냐 했을 때 마른 뼈는 누구다고? 마른 뼈는 들으라. 마른 뼈는 이스라엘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숨이 들어가면 그 마른 뼈가 삽니다. 마른 뼈가 살아나죠. 큰 군대가 되죠. 근데 그것을 어디라고? 이건 이스라엘이라고. 뼈들은 이스라엘이라고 되어 있잖아. 이걸 전부 다 영적으로 우리라고 가르치잖아. 목사님들은 그러죠? 그런데 우리 아니에요. 아까 새 언약도 우리 아니고 새 영을 불어주겠다는 거, 그 구절 에스겔서는 우리 아니다. 봅시다. 또 요엘서 볼까? 요엘서 같은 말씀들이 쭉 있잖아요. 23절부터 볼게요. 2장 23절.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그때 즐거워하며, 시온이 이스라엘이잖아. 너희 하나님을 기뻐하라. 그분께서 너희에게 이른 비를 적당히 주셨으며 또 너희를 위해 비를 내려주시되 이른 비와 첫째 달에 늦은 비를 내려주시니. 이른 비는 뭐고 늦은 비는 뭐예요? 응? 이른 비는 2000년 전에 오순절이에요. 오순절. 오순절. 이스라엘에. 그런데 이제 대환란 이후에 천년왕국 늦은 비예요. 이것도 자꾸 이상한 얘기. 이른 비 늦은 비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 하다 그냥 둘러붙이기는 어디서 그냥. 그런즉 타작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포도주가 기름 넘치느니라. 내가 전에 너희 가운데로 보낸 나의 큰 군대 곧 메뚜기와 자벌레와 쐐기벌레와 털벌레가 먹은 해수를 내가 너희에게 되돌려 주리니. 큰 군대는 뭐예요? 이들이 메뚜기, 자벌레, 쐐기벌레, 털벌레. 메뚜기가 먹은 것을 자벌레가 먹고 자벌레가 먹고 남긴 것을 쐐기벌레가, 쐐기벌레가 먹은 것을 털벌레. 이게 크기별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되돌리니 너희가 먹고 만족하면, 이제 과거에는 이렇게 뺏겼으나, 과거에는 너희 이스라엘의 수확도 없고 다 이교도들에게 뺏겼으나 너희가 이제 천년왕국에서 풍족하게 되고 내 백성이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라. 뭔 얘기예요? 히틀러에 의해서 600만이 죽고 이스라엘 하면은 다 디아스포라. 그런데 그런 일이 없을 것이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의 한가운데 있으면 내가 주 너희 하나님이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 백성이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보세요. 이제 여기 뭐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주의 영이 임함이, 이거 우리 아니다고. 응? 그 뒤에 내가 내 영을. 우리는 이미 보셔요. 십자가가 있었죠. 이후에 우리는 지금 현재 주의 영을 받았잖아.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있잖아. 근데 나중에 대환란 이후에 말하는 거예요. 우리 아니다 보니까. 하여튼 성경에서 좋은 말만 있으면 다 우리래. 그냥 다 둘러붙여. 그래가지고 뭐 그냥 응? 정말 엉망이에요, 엉망. 근데 제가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나는 그렇게 생각해. 자기들이 부끄러운가 봐. 그러니까 나를 왕따를 시키더라고. 왕따를 시키, 왕따를 시키. 제가 이 앞번에도 제가 어디 그 목사님들 모임에서 왕따를 당했다니까. 응? 응? 자기들하고 생각이 틀리니까. 제가 그런 얘기 잘합니다. 끼리끼리 뭐예요? 유유상종. 유유상종. A급 지도자 밑에는 그래도 A급이나 B급들이 와서 일을 해요. 그런데 C급, D급 지도자 밑에 A급, B급 지도자 사람들이 와서 일을 할 것 같아요. 못 옵니다. 못 해요. 뭐 그런 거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어디 가보면 많이 아실 겁니다. 근데 이거 우리 아니에요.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이여 아니야. 마지막 때에 천년왕국 때 그날에는 내가 내 영을 남종과 여종들에 부어주고 이스라엘 사람들 하늘들과 땅에서 이적들을 보이리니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이거 3년반 대환란이죠. 대환란 이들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남종과 여종이. 우리 아니에요. 그날은 크고 두려운 주의 날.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고 천체가 정말 공포에 지옥이 땅으로 올라옵니다. 누구든지 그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출을 받으니 이스라엘이 주가 말한 대로 시온산 예루살렘에 구출이 있으며 중동에 또 주가 부를 남을 자에게도 구출이 있으리라. 우리 아니에요. 근데 이걸 우리로 찬양을 하잖아. 그러면서 여기 딱 그렇게 3절 같은데 이렇게 넘어가면 요엘서도 제가 많이 해드렸죠. 응? 보라 그날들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포로들을 다시 데려올 그때 디아스포라 된 자들을 내가 또한 모든 민족들을 모아 여호사밧 골짜기로 데리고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상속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서 거기서 그들과 변론하리라. 모든 민족들을 그들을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내 땅을 나누었으며. 그래서 민족들 있잖아요. 민족들은 양과 염소로 나누고 이스라엘을 구출하고. 마태복음 4장에 있는 얘기예요. 그들이 내 백성을 놓고 제비 뽑고 이런 짓을 했는데 과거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18절 볼까요? 그날들에는 산들이 새 포도즙을 떨어뜨리고 천년왕국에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리며 기름지다는 얘기예요. 막 풍요롭다는 얘기예요. 유다의 모든 강에 물이 흐르고 물이 안에 사막에 있었잖아. 주의 집에서 성전 샘이 나와 시팀 골짜기에 물을 대리라.
그런데 에집트는 황폐한 것이 돼요. 에돔은 황폐한 광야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이스라엘의 폭력을 행사하고 그들의 땅에서 무지한 피를 흘렸기 때문이라. 그러나 유다는 영원히 거하며 예루살렘은 대대로 거하리로다. 그렇죠? 히브리서 같은 데도 봅시다. 히브리서 8장 볼까요? 이런 것을 성경에서 다 찾을 줄 알아야 해요. 히브리서 8장 봅시다. 몇 절 볼까요? 7절. 만일 그 첫 언약에 흠이 없었다면 둘째 것을 구할 여지가 없으리니와. 첫 언약은 뭐예요? 율법이에요. 율법. 아까 에집트에서 나올 때 그 언약이잖아요. 그 첫 언약. 흠이 없었더라면 둘째 것을 구할 여지가 없으려니와 그들에게서 흠을 발견하시고 그분이 이르시되 주가 말하노니 보라 날들이 이르리니 그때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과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게 둘째 것이에요. 새 언약이에요. 근데 신천지는 물론이고 뭐 또 옛 언약, 새 언약 우리라고 자꾸 적용을 해. 여러분 저하고 지금 공부한 3년 4년 하신 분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오신 분도 있는데 여기까지 읽고 합시다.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것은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손을 잡고 에집트 땅에서 이끌고 나오다 그들과 맺은 언약에 따른 것이 아니니라. 아까 봤죠? 예레미야에서. 이건 첫 언약이에요. 근데 나중에 새 언약은 천년왕국 때. 그날들 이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천년왕국 때. 곧 내가 내 법을 그들의 생각 속에 두고 그들의 마음속에 그것을 기록하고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고 그들은 내게 한 백성이 되리라. 주가 말하노라. 지금 제 거 금년에 강론을 그 통계가 나와. 이제 유튜브 통계가 나오면 구독자 뭐 얼마 안 되잖아요. 뭐 한 1,800명, 1,900명 안 되죠. 그런데 봤더니 1월달 통계가 나왔어요. 그랬더니 90%가 구독자들이 와서 영상을 봤는데 90%가 12월 달 것만 본 거예요. 12월 달 것만. 12월 달 것만. 그러면 12월 이전에 해놓은 것은 10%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1년 전 건 1%밖에 안 돼. 그러니까 찾아서 안 봐. 옛날 것을 다 제가 해놓은 강의가 지금 거의 뭐 3,000개 가까이 되죠. 3,000개 가까이인데 옛날 것을 안 찾아가서 보더라고. 더럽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그러면 공부한 사람만 계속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지금 뭐 몇 년씩 저하고 같이 공부한 사람은 쭉 공부를 해서 좋은데 다른 사람들은 안 들어오는 거예요. 어려운 거죠. 어려워, 어려워. 그래서 제가 조금 눈높이를 낮추겠습니다. 눈높이를 낮추겠어. 우리는 그 진도가 나가잖아요, 어차피.
현재 월요일 날은 마태복음 하고 있고 깊이 있게 하고 있잖아요. 마태복음 깊이 있게 하고, 수요일 날 로마서 하고 있고, 목요일 날은 요한계시록 하고 있죠. 깊이 있게. 또 토요일 날은 이사야서. 지금 네 권을 쫙 나가고 있잖아. 네 권은 깊이 있게 하고 있으니까 그 나머지 것들은 옛날 거 다시 끄집어내서 해야 할 것 같아요. 주제로. 그래서 그러니까 천년왕국에 관한 것부터 가르쳐줘서 저기 Heavenly Kingdom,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천국, 우리 마음속에 있는 천국, 또 천년왕국 이런 것들도 다 가르치고 말씀을 또 문자로 봐야 한다는 거, 하여튼 4년 전에 했던 것보다 다시 또 다시 시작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왜? 제가 한 3,000개를 거의 강의를 했어요. 강의를 했는데 12월 달에 해놓은 것이 불과 한 50개밖에 안 될 거 아니에요. 12월 달은. 그렇죠. 12월은 한 50 몇 개뿐이 안 되는데 12월 것만 집중적으로 본다니까 90% 이상을. 그 앞에 것을 귀찮으니까 열어보려고 안 하는 거예요. 또 이렇게 알고리즘에서 안 띄워주니까. 그런데 제 목적은, 제가 이거 강론하는 건 목적은 말씀 저기 개혁교회 그들 그냥 말씀 정말로 이스라엘 대체 신학 해가면서 우리가 열천이라고 했었고 뭐 이상한 얘기 천년왕국도 부정하고 하는 얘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거 다시 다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아이고 저거 다 뻔히 아는 얘기다 하지 마시고, 물론 그래요. 또 그냥 여러분들만 막 끌고 뭐 몇십 명만 끌고 쭉 더 깊이 과정을 갈 수도 있지만 또 모르는 사람들을 좀 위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양보를 하시고 양보를 하셔서 그렇게 강론을 좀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것들도 뭐예요? 지금 아까 뭐 그 개혁교회도 그래요. 개혁교회에서조차 구분을 못해요. 옛언약입니다. 옛언약은 이스라엘하고 맺었던 거예요. 옛언약이에요. 출애굽할 때. 그리고 나서 새언약은 천년왕국 때 가서 맺는 거예요. 새언약은 천년왕국 때 맺는데 우리하고 맺은 것은, 십자가 우리하고 맺은 것은 새 상속언약이에요. 새 상속언약. 응? 응. 이런 틀리거든. 우리는 뭐예요? 상속이 있잖아. 상속. 예수님과 같은 그런 우리가 영광스러운 유업을 받는 새 상속 언약인데 그냥 이걸 갖다가 새 언약으로 가르치고 자꾸 이렇게 헷갈리게 가르치거든. 근데 그런 부분을 다시 또 얘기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하셔요. 양해를 하셔야지. 저하고 같이 뭐 한 3, 40명 아니면 그 이상 쭉 공부를 해왔는데 목사님 또 뻔히 아는 거 또 오시네 또 오시네 재탕 삼탕 하시네 그런 게 아니라 평생 공부해야 해요. 공부는 평생 해야 합니다. 앞으로 공부할 시간 넉넉하게 많으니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아니면 나보다 말씀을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목사님이 또 해주시는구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알던 것을 다음 다시 한번 또 금년 1월 달에 또 쑥 또 하겠습니다. 그래서 섞어서 아까 4시간은 우리 그 쉽게 해서 뭐예요? 난이도 있게 깊이 있게 하잖아요. 그러면 다른 시간들은 조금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강론을 하겠습니다.